안녕하세요. 바둑공부방입니다. 자, 오 분 정도에 걸쳐서요, 수상전 하나씩 공부해보는 시간인데요. 자, 오늘 이 모양이 지금 백이 둘 차례에서, 뭐 흑이 둘 차례면 당연히 두 점이 잡히겠죠. 백이 둘 차례에서 요 수상전 결과가 어떻게 될 건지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냥 하면 재미없으니까 한 삼십 초 정도 생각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자, 삼십 초가 좀 금방 가네요. 자, 백으로 둘 수 있는 수는 당연히 여기밖에 없습니다. 백으로서는. 자, 이것은 뭐 이렇게 두는 수는 그냥 찌르고 이렇게 막았을 때 네 수, 세 수니까 수상전이 안 되죠. 일단 막아야 되겠습니다. 자, 이때 응수가 보통 여기 아니면 여기 같은데요. 자, 어디가 될까요? 자, 여기 놓는 수부터 한번 정리해 봅니다. 자, 여기를 놓게 되면 백이 일로 하나 젖혀 봅니다. 이어야 되겠죠? 그럼 이렇게 혹을 치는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백으로서 이거 흑으로서 수를 줄여가야 되는데요. 뭐 막든지 찌르든지 해서 수를 줄여야 됩니다. 자, 여기를 응수를 했다가는요, 빠지고요. 막을 때 단수, 딸 때 먹여칩니다. 자, 따는 것은 막혀서 잡히고, 아이고, 아이고, 왜 이러죠? 자, 여기서 이렇게 단수를 치는 수는 이걸 따면서 단수가 되기 때문에 이것은 백이 잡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장면에서 백은 이걸 건드리면 안 되고요. 그냥 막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지금 여기를 바로 못 들어오죠. 젖혀놓은 수 때문에. 뒤에서 한번 쉬었다 들어와야 됩니다. 젖히고요. 딸 때 이어버리면 자충 형태, 양자충 형태이기 때문에 이것은 백이 잡, 흑이 잡힌 모양이 됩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이렇게 할 때 백이 여기 두는, 흑이 여기 두는 것은 조금 실수라고 볼 수 있죠. 이렇게 하고 이렇게 두는 수, 여기가 급수자리가 돼갖고 뭐 뒤에서 막아도 마찬가지입니다. 막고요. 딸 때 젖히면은 단수 칠 때 이으면 되죠. 자충이라 못 들어와서 수상전에서 백이 이기게 됩니다. 따라서 이때는 여기를 치중 가야 되겠고요. 자, 백의 응수가 세 가지 정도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걸 그냥 젖히는 수는요, 가만히 있습니다. 이걸 막으면 같이 따라 막습니다. 자, 이렇게 잡으러 가는 것은 이게 단수가 되고 이을 때 막아, 막아버리면은 이거는 백이 잡혔죠. 자, 그러므로 여기서 어, 백으로서는 이렇게, 어휴, 아, 흑이 둘 차례죠. 여기서 막았을 때, 막았을 때 일로 막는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백으로서는 이렇게 두는 정도입니다. 여기를 두고 여기를 막으면, 자, 이 모습은 패가 되겠죠. 자, 흑이 먼저 때리는 패에 단패가 됩니다. 자, 이것은 백이 되는 불만이죠. 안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막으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렇게 막게 되면 흑은 젖힙니다. 그러면 여기를 받을 때 여기를 단수를 치고요. 딸 때 이렇게 막으면서 이것도 단패가 되는데요. 대신에 이제 패를 이쪽에서 걸기 때문에 패를 이겼을 때는 이제 흑이 좀 피해가 크겠죠. 자, 그런 장단점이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백으로서의 최선의 응수는요, 여기 놓고 놨을 때 여기를 하나 끊어두는 수입니다. 이렇게 놓고서 건드리지 말고 그냥 가만히 막습니다. 만약에 이쪽을 막아서 잡으러 오면 쭉 빠져서요. 여기를 바로 막을 수가 없죠. 한 박자 쉬어야 됩니다. 그러면 백이 막았을 때 두 수, 여긴 세 번 놔야 되죠. 수상전에서 한 수 백이 빠르게 되죠. 자, 그 다음 그러면 최종적인 모양은 이렇게 되고, 이렇게 했을 때 흑의 최, 그, 어, 이, 이 상태에서 이제 흑의 최선을 하나 젖히고요. 받을 때 이렇게 패로 버티는 수가 최선이 됩니다. 자, 이걸 땄을 때 만약에 굴복을 한다면은 이제 수상전은 끝났습니다. 놓고요. 놓을 때 젖히게 되면은 더 이상 할 수가 없죠. 자, 그래서 흑으로서는 어떻게든지 버텨서 패를 버텨야 되는데, 뭐 예를 들어서 때렸을 때 패감을 쓰고요. 놓, 놓을 때 이렇게 이제 패를 때리고, 백이 패감을 썼을 때 한번 패를 안 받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쪽을 막든지 이걸 따든지 해서요. 뭐 막더라도 이걸 따는 게 선수가 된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뭐 비슷하다고 보겠습니다. 이걸 놓고 백이 막으면 그때 이걸 틀어 막으면서 이렇게 해서 다시 이제 패가 되겠죠. 이건 이제 이런 단패 모양이지만 패감 하나를 안 받았기 때문에 효과는 이제 한수 늘어진 패랑 같은 효과죠. 자, 정리하겠습니다. 여기를 막고요. 여기를 두면은 여기를 젖히고 호구를 쳐서 이 수상전이 백이 한 수 빠르다. 자, 확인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할 때 일로 가야 되겠고, 여기서 백의 최선의 응수는 하나를 끊어두고요. 받을 때 이걸 막는 수고, 젖히고 막을 때 결국 이 모양으로 패를 만드는 것이 최선의 결과가 되고, 약간 늘어진 패 형태로 백이 유리한 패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귀에서 자주 나올 모양 하나 잘 살펴봤는데요. 자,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또 조만간 또 적당한 거 하나 골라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